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요새 가장 핫한 쿠지인 태닝키티 쿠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
맞아요. 네.
근데 먼저 <clears throat> 뒤에 이제 다른 상품이 섞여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저번에 뽑았던 마이멜로디 쿠지랑 저 해피단브이 쿠지 상품 하나 가져왔고요.
맞아. 응,
요거는 따로 영상을 찍진 않았는데 요새 저희가 쿠지 했을 때 운이 엄청나게 좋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번 요 1등상 좌식 의자 하나 뽑았고 요 파우치 하나 나왔고요. 그리고 저거 해피단브이 쿠지 했을 때는 요 포차코 5번 포차코 인형 바로 뽑았습니다.
하위상이긴 한데 이 키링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에 메고 다니고 있어요.
베드 받침화로 저희가 아주 오늘도
배드마처럼. 완전 쿠지운이 좋았어요.
예, 요새 완전 무슨 쿠지 그 폭발이야. 쿠지 운이.
맞아.
처음에 저랑 와이프랑 이제 두 번씩 두 판씩 했는데 신기하게 둘 다 똑같이 4번이랑 8번상 뽑았습니다.
이렇게. 원래 저희가 키티를 싫어했는데 제가 이 태닝 키티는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남편도 꼬드겨가지고 이렇게 태닝 키티에 대해서 중독이 됐어요.
<laughs> 요 태닝 다음 마스코트 키링 튜브 입은
<laughs> 말이 두 개 짝으로 만나게 하면 너무 너무 예쁘죠?
태닝키티 모습이고, 그리고 8번 상이 타월.
<laughs>
이쪽에서 한번 잡아볼래?
어떡해?
이렇게 가로로.
이 크기도 엄청 엄청 커요.
크기가 엄청 크네.
엄청 커요.
이 프린팅도 너무 이쁘고.
이거는 근데 재질이 수건 재질은 아니고 그냥 이런 천 재질이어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이거?
약간 식탁보 재질 같은. 이번에 쿠지를 했을 때 처음에 두 판씩 하고 이제 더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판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 나머지 판 중에서 한 상위상 나올 확률이 거의 50% 가까운? 그래서 딱 두 판만 더 해보자 했는데 두 판에서 완벽하게 그냥 위시를 다 뽑았습니다. 와,
짜자잔. 와, 진짜 예쁘다. 이거 봐봐.
와, 이쁘다.
진짜 예뻐.
와, 크기도 생각보다 큰데?
와. 우리가 뽑은 유리컵 중에는 거의 최고로 이쁜데?
이렇게. 이렇게 빈틈없이 프린팅도 돼 있고.
퀄리티가?
와, 키티도 여러 버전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
근데 너무 귀엽다, 그치?
<laughs> 너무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2등상 대형 인형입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게 제일 기대됐는데, 그치?
자, 이렇게 대형 인형.
자, 너무 귀엽죠?
와, 정말 이쁘다.
<laughs> 진짜 예쁘다.
너무 이쁘다.
이번에 포차코 인형이랑 크기는 비슷하네. 크기는 거의 동일한 수준이고.
요새 이렇게 자꾸 우리가 좋아하는 애들의 쿠지가 많이 나와서 너무 좋아.
와, 진짜 예쁘다.
대신 이 마이멜로디 쿠션인데 이것도 재질이 엄청 좋아요. 여기도 엄청 부드럽고 여기도 다 벨벳, 테두리도 벨벳 재질이라서 엄청 푹신푹신하고 좋은데 1등상을 뽑았다.
맞아, 테두리가 벨벳 재질. 이거는 이렇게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완전히 펴서 낮잠 매트처럼 그냥 사용을 해도 되고.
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
<laughs> 파우치도 이거 약간 가죽 재질에다가
가죽 재질에다가 완전, 그리고 실용적이고 저도 여기에다가 이미 막 생리대랑 여러 가지 아이템을 넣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우선 쿠지 리뷰는 끝낼게요.
안녕.
안녕. 안녕. <laughs>